사랑하는 푸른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다들 잘들 계시죠? 한 달 또는 두 달이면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했던 상황이 예상보다 길어지면서 여러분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또 그리고 아쉽습니다. 현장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 그래도 몇몇 성도님들의 얼굴을 또 현장에서 만날 수 있지만 대다수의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을 지금 몇 개월째 못 보고 있는 것이 담임 목사로서 많이 안타깝고 또 마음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생각 같아서는 찾아뵙고 만나고 또 교제하고 싶지만 또 상황도 그러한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이렇게 다시 영상으로 남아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자주 만날 수는 없지만 새벽마다 또 제가 기도하는 시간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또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 수요일에 중대본에서 교회에 대한 강화된 방역 지침이 새롭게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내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속상해하고 형평성에 맞지 않는 조치라는 생각 때문에 많이 마음이 상하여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곳에서는 기본적인 방역 지침도 지켜지지 않고 있는데도 유독 교회에만 이런 지침을 내리는 것이 부당하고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어떤 교회를 향한 핍박이나 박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현재 세상이 교회를 보는 시각이 이렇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때에 교회가 세상에 대해서 세상의 시각을 의식할 필요는 없지만 교회가 본질을 회복하고 교회로서의 이미지를 회복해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푸른나무 교회에서도 이번 지침에 맞추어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몇 가지 안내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현재 강화된 방역 지침의 핵심은 모든 공예배, 즉 수요예배, 금요 심야 예배, 주일 예배, 주일 오후 예배, 심지어 새벽 예배까지 그대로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교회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소그룹 모임이나 행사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또한 일시적인 조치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한 것은 그래도 우리가 전에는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조차 힘들었는데 우리가 모든 공예배 시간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여러 성도님들도 마음이 불편하고 속이 상하시더라도 함께 이 코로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방역 지침을 유인물로 만들어서 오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같이 그것을 잘 숙지하시고 자세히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 상황이 얼마나 더 갈지 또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기회에 이 상황에 적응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큰 전염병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교회가 그 상황에 맞추어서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예배는 현장과 온라인 예배, 즉 온라인과 오프라인 예배를 병행하지만 모든 모임들은 영상이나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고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도록 그렇게 기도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리 전환해야 우리가 모임을 갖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함께 이 변화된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도록 교회나 또 우리 성도님들이나 이러한 상황들을 받아들이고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은 교회의 환경을 유지하는 부분입니다. 그동안 교역자들과 몇몇 리더들이 교회의 환경을 담당해 왔는데 지금은 전 부서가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각 부서에서 예배를 드린 후에 그 부서는 그 사용한 장소를 청소하도록 또 그 환경을 신경 쓰도록 그렇게 했지만 지금 문제는 3층 본당과 카페와 3층에 있는 여러 공간들을 정리하기에 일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남녀 선교회 회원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협조가 필요합니다. 꼭 주일이 아니더라도 주중에라도 우리 남성교회나 여성교회에서 함께 그 부분에 있어서 교회를 환경을 섬길 수 있는 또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고민해서 교회 환경들을 유지하는 일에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또한 유인물을 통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읽어보시고 함께 우리 교회를 섬기는 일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상황이 얼마나 더 지속될지 모르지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상황이나 환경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지 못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그곳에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또 우리에게 정해진 환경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태도입니다. 이것만은 빼앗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해 가시고 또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풍성하게 임하기를 저는 제가 있는 곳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